두 다항식 AB가 있고 a 세제곱 마이너스 b 세제곱의 전개식에서 x 세제곱의 계수를 구하시오. A다 다 대입하고 B다 다 대입하고 뭐 그렇게 하라는 소리가 아니라, 자, 이것을 변형을 합니다. A 세제곱 마이너스 B 세제곱은 A 마이너스 B의 세제곱 플러스 3ab A 마이너스 B 이렇게 하고, A 마이너스 B를 구하게 되면은 B는 x 3제곱 플러스 x 플러스 4 마이너스 x 마이너스 4 이렇게 이렇게 되고 는 x 세제곱이 남죠. 자, 는 이제 대입하면은 x 3제곱에 3제곱이니까 이게는 x의 9제곱이 되고 플러스 3 a는 x의 세제곱 플러스 x 플러스 4 b는 x 플러스 4 이렇게 되고 a 마이너스 b는 x 3제곱 이렇게 되죠. X 세제곱의 계수를 구하라고 했으니까 이건 안 되겠죠. 자, x 세제곱이 이미 곱해지는데 여기서 x 세제곱의 계수가 되려면은 x에 대한 상수항, 뭐 이렇게 상수만 이렇게 숫자 이거만 곱해야지만 x 세제곱이 되잖아요. 다른 거는 x 4제곱 이상이죠. 안 되겠죠. 그러므로 3 곱하기 4 곱하기 4가 x 3제곱의 계수가 되고, 자, 12 곱하기 4는 답은 48이 됩니다.